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국립대 총장 선출을 대학 자율에 맡기면서 직선제가 8년 만에 부활하고 있는데요. 안동대는 6명의 후보가 출마한 가운데 학생과 조교까지 학내 구성원 전체가 선거인단에 포함된 첫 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국립 안동대 제8대 총장 선거에 막이 올랐습니다. 권순태, 김병문, 김태동 교수, 유병훈, 이성로, 이종길 교수 6명이 후보로 등록했습니다. 전화와 문자를 이용한 선거운동은 시작됐고 다음 주 22일과 24일 1, 2차 공개 토론회에서 정견 발표와 후보 간 공약 검증 등이 이뤄집니다. 투표는 오는 29일 1, 2차와 3차 결선 투표로 진행됩니다. 1차에서 과반수를 얻은 후보자가 없는 경우 다수 득표자 3명을 대상으로 2차 투표를 벌이고 여기에서도 과반이 없다면 1, 2위 득표자 2명이 결선 투표를 합니다. 최종 투표에서 정해진 1, 2위 2명의 후보자는 교육부 장관 제청을 거쳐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이번 선거는 8년 만에 직선제 부활과 학생과 조교들의 첫 선거권 행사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번에는 조교와 학생까지도 포함해서 대학의 모든 구성원이 함께 총장 선거에 참여하게 됐다라는 것, 선거권을 가지게 됐다는 것이 가장 큰 어떤 의의자.
선거인단 552명 중 학생 대표와 조교의 선거인단 수는 119명, 비교원의 표당 투표 반영률은 22%로 국립대 평균 19%를 뛰어넘습니다.
그런 만큼 저희 학생들의 반영 비율이 높은 만큼 총장님 선거에 더욱 더 공정하고 책임감 있게 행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임기는 5월 28일 현 권태한 총장 만료일 이후 임명일로부터 4년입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